마라탕이 왔어.
아니, 그 아직 안 씻을 거야 이제.
아이, 먹방?
내가 찍어줄 걸.
오케이.
아니 아니, 그 아직 안 씻은 거야. 어.
여기는
아니 아니, 저기 안에 거 꺼내야지.
언니 이거 써도 돼. 언니 이거 써도 돼, 뚜껑? 언니가.
나 언니 그렇게 갖고 왔는데?
괜찮은데. 일단 고마워. 언니 젓가락 갖고 와달라고 했는데.
근데 옥수수면 밖에 안 보여.
나도.
아니야.
먹어줄게요.
너 밥도 먹어야 된다. 왜가 어딨어? 당연히 같이 먹어야지.
Thank you.
아니, 나 여기 좀 앉아보자.
Thank you.
우리 지금 자리 다 엇갈렸어.
<laughs> 그니까.
야, 아무도 자리 맞는 사람 없어.
옥수수면 많이 가져가야지.
아, 옥수수면 맛있는 거 인정.
그럼 자, 이거 너가 부탁한 거지?
난 유튜브 찍어야 돼서 좀 다양하게 가져가야 돼.
응? 요즘에?
아, 어, 미안.
괜찮아. 내 스스로 낸 거야. 어?
배추.
유진면이 없어? 어, 없다.
소고기.
유진수면 없어. 엄마 시켰는데.
어?
유진수면 시켰는데.
유진스면이요?
유진스면이 아니라 유진면.
그래, 유진면.
유진스면.
유진면 있어 없어?
아니 유진면.
있어 있어.
옥수수면은?
있어. 진짜 많아. 옥수수.
나도 납작 국물.
찾으면 돼요.
다 있어. 너네 시킨 거 분모자도 있어.
응. 먹어줄게.
팽이버섯이랑 유부.